에이즈, HIV 예방에 혁신적인 돌파구가 마련됐습니다. 미국 에프디에이가 육 개월에 한 번만 맞으면 되는 에이즈 예방주사제 YEZTUGO를 승인했어요. 기존에는 매일 약을 먹거나 이 개월마다 주사를 맞아야 했는데 이제는 육 개월에 한 번이면 됩니다. 임상시험 결과가 놀라워요. 첫 번째 임상시험에서는 주사를 맞은 이천백삼십사 명 중 HIV 감염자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. 백 퍼센트 예방 효과를 보인 거예요. 두 번째 임상시험에서도 이천백칠십구 명 중 단 두 명만 감염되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예방률을 기록했어요. 길리어드 사이언스는 이를 통해 미국 내 에이즈 예방약 사용자를 이천삼십 년대 중반까지 사십만 명에서 백만 명 이상으로 늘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세계보건기구도 이번 승인을 HIV 예방의 발전이라며 환영했어요. 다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주사를 맞기 전 반드시 HIV 음성임을 확인해야 하고 감염된 상태에서 이 약을 쓰면 치료가 더 어려워질 수 있어요. 과연 에이즈 완전 정복의 시대가 올 수 있을까요?